네. 아, 네네. 아주 좋습니다. 한 세네 번만 더 해보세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헤어라인 그 위쪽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셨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좌우가 좀 비대칭도 조금은 있어요. 그죠? 이 가운데에 여기 이제 이 눈썹의 상단으로부터 해서 요 가장 낮은 부분 여기는 특별히 내리지 않으면서 여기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부분을 갖다가, 그래서 요 길이는 이제 6.5cm가 되는데, 6.5cm는 거의 이제 보통 그 여성의 이마로서 거의 최적의 그런 길이다라고.
眉毛の 上から長さ6.5センチ。女性としては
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비율상으로도 봤을 때
割合としては
이 눈썹까지가 6.3 정도 되기 때문에 얼추 그 비율상으로도 이제 맞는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鼻から前で6.3。ちょうど見ると
그리고 이제 그 높이에서 이 관자놀이까지 부드럽게 이제 이어지면서 내려가는데, 자연스러움을 좀 더 더해주기 위해서 여기 이제 굴곡을 살짝 넣어줬습니다.
自然につながるために
그래서 이제 좌우의 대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얼굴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내려와 봤을 때 요 좌우의 넓이 차이
対象左右の広さ
거의 동일하죠. 요렇게 정도 하면 거의 다 맞는 좌우가 대칭이 이제 정확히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.
問題
네, 그러면 바로 수술방으로 이동해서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今か らすぐ行きます。
네네. <laughs> 이 통증이 어제 그렇게 심하지는 않으셨다고요? 우리가 이제 비절개의 경우에는 어찌됐건 그 채취 들어가는 깊이 자체가 굉장히 얕기 때문에 지금 아마 느끼는 통증의 정도는 아마도 우리가 찰과상을 입었을 때 정도.
今の痛みはちょっと
물이 닿으면 당연히 따끔하고 아플 수도 있을 거고, 눌렸을 때도 완전히 정상적인 그런 피부처럼 아무렇지도 않을 수는 없습니다.
水が当たったら
그래도 잠은 주무실 수 있을 정도셨다는 거죠?
でも寝 るときはど
아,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겁니다. 왜냐하면은 그 절개를 했다거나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잠부터 못 주무시거든요.
う？切開したいと寝れないんで。
그래서.
지금 봤을 때 거의 약간 붉은기가 특별히 보이지가 않고,
赤に見えないぐらい。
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생착 스프레이도 상당히 열심히 좀 뿌리신 걸로 보이거든요.
ちゃんとスプレーも収集したいの
잘 뿌리셨는지. 그런 식으로 3일 정도까지만 철저히 관리해 주시면은 전혀 어려울 건 없으실 겁니다.
そのように3日ぐらいちゃんと 管理して。
아마 그 3개월까지는 머리가 이제 한번 다 빠질 거고, 그 다음에 6개월쯤 되면은 그래도 한 4, 5cm 정도 자라 있을 거거든요. 아마 그때쯤 되시면은 그 수술한 결과를 어느 정도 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붉은기 너무 많이. 벌써 지금 아마 상당히 지금 차이가 아주 아주 보기 좋게 됐거든요. 너무 잘 돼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거의 그 퍼펙트, 후두부 통증이나 그런 거는 지금은 좀 어떠신지?
その頭の
なくなってもう忘れてしまう。
전혀 없고 아예 다 잊어버렸어요.
네. 아, 네네. 아주 좋습니다. 한 세네 번만 더. 너무 좋아요. 네, 여기서 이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네.